저 진짜 맹세코 여러분, 하늘의 맹세코 든든하게 든든하게 든든하 든든하 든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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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뭔가 되는 것 같은데 얼추? 아! 잘한 거 아니야? 아이언을 받은 아이언 아이언이 한 판만 더 해보자. 한 판만 한 판만 딱 더 해볼게요. 한 판만 한 판만 하면 좀 그러니까. 뭐하누? 미쳤다 돌았다 미쳤다 돌았다 맛있다. 아니 그러니까 나한테 훈수 두는 사람들이 티어가 높다는 보장이 없잖아. 지금 보면 나한테 지금 훈수를 뒀던 사람들이 티어가 높을 거란 보장이 없잖아. 실제 아이언 분들도 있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아까 그 조합으로 가면 좋아요? 확실한 거? 아까 그 든든 국- 국밥 조합 괜찮아요? 국밥 조합? 그럼 내가 이번에 좀 다르게 가볼게요. 약간 아까 보니까 뭐 바루스 송이가 세다며. 바루스 송이 쪽으로 가볼게요. 예, 나 바, 바루스가 세다며. 이쪽으로 가보자. 아니 아까 바루스가 뭐 세다 그런 거 아니었어? 여러분 궁수는요 사슬 갑옷을 입는 게 역사적 전통이에요. 어? 이거 바로 끼면 수호천사잖아. 이거 두 개. 나 이거 합성은 알아. 이거 끼면 수호천사. 이거 사기잖아 지금. 초반 수호천사 사기 아니야? 어? 그리고 베인. 베인. 베인도 정차해야 돼. 베인도 정차해야 되잖아. 이게 시너지 딱 나오고. 그리고 베인한테 비에프를 주면 되나? 베인한테 비에프를 줘? 그냥 공템 주는 거 아니야? 원딜한테 비에프 주는 건 맞는 거 아니야? 원딜한테 비에프를 주지 말래? 빙하랑 뭐 시너지 아까 누가 하라 그랬는데 그럼 브라움 든든하게 브라움 든든하게 세우고 뭔가 빙하 정찰 시너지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다리도? 빙하 정찰 기사? 뭐 얘도 뽑아? 삼귀족이 누군데? 누가 귀족인데? 아, 가렌 피오라가 귀족, 귀족 출신이구나. 얘네를 넣으라고? 아니 근데 템을 이렇게 안 써? 원래? 잠깐만. 이, 어. 아니, 어? 어, 얘 아니고. 어, 귀족. 귀족이 뭔데? 오. 요들? 아까 누가 요들도 뭐 뽑아놓으라 그랬던 것 같은데? 몰라, 요들 하나 뽑아놓을게. 아닌가? 자꾸 모렐로를 만들라 그러는데 모렐로가 뭔데? 능력이. 어... 어, 모렐이 사기네? 약간? 능력이? 최대 체력의 이십 퍼센트만큼 고정 피해를 준다. 모데가, 아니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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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렐이 좀 사기 아니야? 일단 가렌 든든하게. 아니 그니까 뭘 뽑으라는 거야 지금? 가렌한테 모, 모렐을 주라고?
바루스 팔아? 뭐야? 왜 이렇게 개썰리지? 가렌한테 수호천사도 주라고? 그러니까 가렌을 미워주는, 밀어주는 거예요? 가렌을? 가렌한테 다 주라고? 그래, 나 다 주는 게 좋아. 몰빵이 편해. 잠깐만. 이거 중요해, 이거. 뭘 가져와? 나 아까 곡궁이 좋다고 그럼 이블린 가져와야 돼? 곡궁이 좋아? 그럼 나 이블린? 뭔가 이번에는 처음보단 좀 꼬이는 것 같은데 장기적으로 좋다는 거죠? 장기적으로. 곡궁을 베인한테 주라고? 똑같은 상황에서 말이 다 달라, 훈수인데. 그래서 너무 머리가 아파요. 똑같은 상황인데 말이 다 달라. 일단 피오라 아까 뽑아놨었고, 잠깐만, 다리우스 넣으라 그랬나? 시너지. 그리고 가붕이한테 수호천사를 주고, 어, 이렇게 이렇게 깔끔하게. 그럼 시너지랑 착착 되면서 귀족 기사 시너지. 아니 이거 모렐로랑 수호천사 가렌 뭐 사기라면서 쓰레기야. 곡궁을 베인 주라고. 아니 뭘 뽑아야 돼 지금? 잠깐만, 뭘 뽑아? 루시안? 루시안 하나만 조심스럽게 사놓으라고. 봐봐, 정찰. 지금 계산을 해보자. 계산을 해보자. 지금 계산을. 귀족 기사 정찰로 가야 돼. 귀족 기사 정찰. 그치? 귀족 기사 정찰 시너지를 생각하란 말이야. 귀족 기사 정찰. 렙업을 해라. 렙업을 해서 뭘, 뭘 사게? 아, 모데 하나만 사놓고. 렙업을 해서 뭐 하냐고. 아, 렙업을 해야 비싼 유닛이 떠? 그럼 렙업 해야지. 가렌이 든든하지 아주 그냥. 새로 고침. 귀, 베인. 베인 떴고, 베인. 베인 떴고. 아니 쓰레기야. 좀 더 위에서 일 티모 붙어가지고 힐인들을 돌려야지. 아유, 무기력한 놈. 브라움 든든하게. 어, 그리고 레오나. 수호자도 누가 가라 그랬는데, 수호자? 어, 루시안도 샀고. 잠깐만, 레, 레오나. 얘는 누굴 빼야 돼? 피오라를 빼나? 누굴 빼? 누굴 빼야 돼? 누굴 빼? 어, 나, 나 피오라 빼고 루시안 넣은 것 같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된 것 같은데? 침착하자. 할 수 있어, 클템. 침착해봐. 일단
지금이다. 빨리.
벌레인데? 잠깐만, 이거 뭐 먹어야 돼? 아, 이거 뭐 먹어야 돼? 진짜 진지하게. 이거 뭐 먹어야 돼? 그걸 알려줘요. 이거 뭐 먹어? 든든한 브라움? 든든한 브라움 먹어야 되나? 어? 애쉬, 애쉬, 애쉬. 애쉬 먹을래. 애쉬. 아, 나 애쉬 먹을래. 이거 자리가 없는데? 나 왜 레벨이 줄어들었대? 잠깐만. 아, 아, 애쉬를 팔고. 어, 뭐, 뭔가 된 거 같은데? 아, 베인한테 지팡이를 주고. 어, 구인수. 오케이. 어, 뭐, 뭔가 된 거 같은데? 뭐가, 뭐가 된 거 같은데? 아니야? 미, 미산 모델을 팔고. 미산 모델을 팔라고? 미산 모델 팔고. 나 뭔가 잘한 거 같은데? 케일이 뜨면 된다고? 그래, 이 맛이구나. 되네, 되네. 게임이 되네. 이제 좀 게임이 되네. 애쉬도 팔고. 브라움 든든한 이성. 돈을 모아? 레오나 조금 내리고? 아, 애쉬 누가 팔라 그랬어요. 브라움을 가렌 오른쪽으로? 둘이 바꾸라는 거예요? 루시안한테 지팡이 주라고요? 그거 맞아, 아니야? 구라치는 거야, 뭐야? 강철의 솔라리 든든하게 하면 좋은 거 아니야? 강철의 솔라리 브라움한테 쥐어주면 좋은 거 아니야? 가렌을 브라움 위쪽으로 옮겨주세요. 가렌을 브라움 위쪽으로? 뭐 이렇게? 파쇄검을 루시안한테 가라고? 아, 이게 좋은 배치야? 파쇄검을 루시안 주라고? 잠깐만. 파, 루시, 파쇄검이 이거였나? 아닌데. 어, 이게. 이게 실시간 이렇게 마이크로 컨트롤이 되는 거죠? 전투 중에. 육귀족이 되어야 된다. 육귀족. 케일 뜨라고 기도해라. 브라움 든든하게. 피오라 든든하게. 돈을 모아? 그 다음에 계속 그냥? 돈을 모아요? 가렌 든든하게. 얼추 싸움이 되네. 얼추. 얼추 되는 거 보, 가렌, 니, 가렌이 위치가 좀 잘 잡으면 얼추 되네. 얼추.
아, 뭐 K 공속이 왜 졌다고야? 쟤는 뭐야? 저 쓰레기는 뭐야? 쟤 왜 쇼진을 두 개 끼고 있어요? 저 고유효과 아니야 아이템? 이거 너무 개털리는데 이거 뭐야? 왜 이렇게 개털려? 열씨. 피오라 잠깐 빼고 피오라 대신 애쉬를 써라? 피오라 대신 애쉬를 써라? 야, 뭐 먹어야 돼? 뭐 먹어야 돼? 곡궁을 그냥 먹어? 아이, 너무 빨리 골랐나? 곡, 곡궁이 좋대. 구인수 누구 줘? 애쉬를 줘? 애쉬를 구인수 주라고? 베인을 두 개 주라고? 아, 야, 뭐 먹어야 돼?
뭐 그냥 먹어?
세주아니? 애쉬를 팔고 세주를 넣으라고?
빨리 애쉬를.
내가 첫 번째 할 때는 내 자의로 했어. 그러니까 개 잘했고, 두 번째 판은 훈수를 들었어. 그러니까 망했어. 훈수를 들으면 안 돼. 혼자 자체적으로 하니까 잘했는데 훈수를 들으니까 실력이 쓰레기가 됐어. 그게 팩트야. 야, 그럼 내가 한번 해본다. 내가 마지막으로 내가 자체적으로 한 판만 딱 더 해볼게요.
김참직 샤님.
내가
달건이 생활을 열일곱에 시작했다.
궁금한 건 유튜브 꿀템티비로 가.
정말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 어이 젊은 친구.
여러분들이 물어보는 것들 맨날 있어.
앉아! 내가 너를 깡패처럼 납치한 거 아니야?
유튜브 꿀템티비 들러 가세요.
왜 저렇게 행동해? 앉아! 정말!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
구독, 좋아요, 댓글.
예.